돌진하라 제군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공대생입니다. 오늘은 또 제가 어떤 난리를 칠 것이냐. 제가 오늘은 비비탄 총을 하나 가져와 봤습니다. 요즘 배틀그라운드에 푹 빠져가지고 빨리 군대를 가고 싶은 심정. 안돼!
태양이 내리쬐는 철판 위에 생도들이 누워있다.
안돼!
보통 사람은 발도 못.
안돼! 그건 아니고요. 예, 배틀그라운드 게임을 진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제 배틀그라운드를 하다 보면은 보급상자라는 게 떨어집니다. 그 보급상자를 주면 안에 굉장히 좋은 게 들어있거든요. 그 보급상자 안에는 길리슈트라는 약간 위장복 같은 게 들어있기도 합니다. 그 친구를 먹으면 그냥 막 1등이 된 것 같은 기분, 그냥 막 이번 판에는 치킨을 먹을 것만 같은 기분이 드는데 항상 뒤지죠. 중요한 거는 길리슈트가 아니고 실력이다. 뭐 어쨌든 그 길리슈트를 오늘 제가 한번 직접 실사판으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짜라란! 이 친구가 지금 길리슈트거든요. 보시면은 잔디, 뭐 낙엽 요런 색깔이랑 비슷하게 풀떼기 같은 걸 옷에다 붙여놔가지고 이렇게 낙엽 사이에 딱 숨어있으면은 이게 안 보이게 해주는 그런 건데, 일단 한번 갈아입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생각보다 너무 허접한 거 아니냐? 그냥 약간 그냥 뭐 이게 뭐야? 제가 오늘은 오랜만에 이 친구로 우리 할머니 몰래카메라, 우리 큐티 경자 몰래카메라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 친구를 딱 입고 풀 속에 할머니가 올 때까지 마당에서 딱 이렇게 숨어있다가 할머니가 나오셔서 딱 발견하실 때 우! 하고 놀래켜드리면 우리 할머니가 굉장히 기뻐하시지 않을까 기대해보면서 일단 마당에 요걸 입고 한번 나가볼게요. 아, 뭔가 지금 저희 집 잔디 색깔하고 이 길리슈트 색깔하고 굉장히 뭔가 매치가 잘 될 것 같긴 한데 제가 여기 한번 누워보겠습니다. 안 보이니? 약간 은신한 것 같니? 티 안 나니? 아, 신발이 왜 안 가려져? 약간 뭔가 안 보일 것 같긴 한데 얼굴이랑 신발이 좀 티가 나긴 한데, 아, 여기는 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저기가 뭔가 좀 좋을 것 같으니까 저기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여기 뭔가 이러고 있으면은 진짜 안 들킬 것 같기도 하고 진짜 뭔가 그냥 약간 잡초 덩어리 같기도 하고 꽤 생각보다 은신이 잘 되는 것 같아요. 나비야, 나비야, 나비야 일로와. 나비야 일로와. 나비도 약간 풀숲으로 생각하고 저한테 다가오긴 하는데, 아, 자리를 깔았어요. 아우, 누웠어요. 들 누웠어요. 아, 따뜻하지? 아예 그냥 자리를 깔고 누웠어요 지금. 오, 잠깐, 잠깐, 잠깐. 똥 싸면 안 돼, 똥 싸면 안 돼. 여기 흙 아니야. 똥 싸면 안 돼, 똥 싸면 안 돼.
똥 싸면 안 돼! 똥, 똥, 똥! 약간 풀숲인 줄 알고 똥 싸는 제스처를 취했긴 한데 똥은 안 쌌어요. 다행히도. 내가 사라져볼게. 얍! 다시 한번 나와볼게. 얍! 동네 밭에서 이러고 다니니까 사람들이 살짝 이상하게 쳐다보긴 한데 그래도 할머니 몰래카메라는 해야 되니까. 아, 쪽팔려. 할머니가 한 20분 뒤에 오실 거거든요. 아, 버스 지나가 너무 쪽팔려. 아, 소나무 있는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소나무 있는데. 아, 따가, 아, 따가, 아, 따가. 여기가 뭔가 숨어있기에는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할머니 오실 때까지 계속 한번 숨어있어 볼게요. 아, 한 10분만 기다리면 오실 거야.
A few moments later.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어? 이게 무슨 짓이고 할 일도 그래 없나? 야, 이제 밥 먹으러 가자.
그래, 밥이나 먹으러 가자.
알았다.
아, <laughs> 할머니 간땡이 다 떨어졌다.
내 간 진짜 다 떨어졌다. 야, 이거 참 또 시고 좋다.
<laughs>
입어봐라.
나중에 할머니 겨울에 이거 입고 다니면 되겠다.
어. 이거 입고 다니면, 이 동네 나가면은, 아이고, 인기 스타가 되는 동, 미친년이라고 날 잡으러.
인기 스타 되겠네.